동호는 딱 열 시에 가야 된다고 했지?
음, 아, 오 분, 오 분 가야
어, 오 분? 어. 수훈이랑 예진이는? 오 분 괜찮아?
상관.
어, 연준이는? 어, 오케이. 정현아, 기운 내고, 무대. 오늘 요거 잘 정지, 어, 그래도 교환해서 금방 끝날 것 같아.
음, 음,
각의 변화. 각의 변화는 무슨 말이냐면 각의 크기를 바꾸겠다 그 뜻이야. 됐어요? 우리가 알고 있는 각으로. 그럼 우리가 알고 있는 각은 뭐냐면 이제 특수각 삼십 도, 육십 도, 사십오 도 이런 각들로 바꾸겠다 그 뜻이야. 그럼 이제 삼각비를 이용해서 피타고라스 수를 이용해서 빠르게 구할 수 있으니까 요게 각변환이야. 됐어요? 어. 쌤이 그냥 시간이 없어서 말해버렸네. 요 왜 각변환? 각을 왜 바꿔버려?
편하니까.
어. 사인, 코사인, 탄젠트를 쉽게 구할 수 있으니까. 이거 됐어요? 사인, 코사인, 탄젠트도 초월함수야. 초월함수 뭐라, 뭐라고 했어? 상상 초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사인 이러면 얘 값이 바로 딱 떠올라 안 떠올라?
음,
사인 뭐 칠분의 이 파이 이런 거 바로 떠올라 안 떠올라? 어, 상상 초월.
음,
그래서 이제 시험에 나오는 건 당연히 특수각이고 이제 각이 좀 커졌을 때 뭐로 다 바꾸겠다야? 예각으로 바꾸겠다 그 뜻이야. 됐죠? 그래서 이제 두 가지로 설명해 줄 테니까 잘 듣고 처음에는 이제 외우지 말고 됐죠? 원리를 알아야 돼. 일단 원 가지고 설명해 줄게요. 마지막에도 원이야. 자, 우리 두 동경의 위치 관계 기억나요? 어, 좋아. 얘가 세타야. 요점의 좌표가 x, y예요. 여기까지 됐어요? 그럼 이제 무슨 생각을 하는 거냐면 여기서 얘를 x축 대칭해보자 그 뜻이야. 그러면 이렇게 요 각의 크기는 뭐라고 말해야 돼? 어제 했잖아. 일 번 각. 요 각의 크기는 지금 X축 대칭했어.
마이너스
마이너스 세타. 이거 됐어요, 안 됐어요? 얘 나와, 안 나와? 나와야 돼. 정현아! 빨리. 어, 요점의 좌표는 X좌표는 그대로 있고 Y좌표만 마이너스 Y지. 이거 됐어요, 안 됐어요? 됐어? 자, 여기서 지금 단위원이야. 쌤이 안 썼지만 단위원. 사인 세타 말해봐.
R분의 Y
어, 근데 반지름이 일이야.
Y
Y. 코사인 세타 말해봐.
X
어, X. 탄젠트는 나중에 하자. 사인 코사인만 하면 탄젠트는 그냥 바로 나오니까. 됐죠? 자, 여기서 이제 사인 마이너스 세타 음, 생각하고 있고, 코사인 마이너스 세타 생각하고 있고, 탄젠트 마이너스 세타. 자, 사인 마이너스 세타 뭐예요?
마이너스 Y
마이너스 y. 됐어요? 얘는 y가 뭐래? 사인 세타야. 얘는 뭐야?
마이너스 사인
마이너스 사인 세타. 이거 됐어요? 안 됐어요? 됐어요? 자, 코사인 마이너스 세타 뭐야?
X
x. 얘는 뭐야?
코사인
코사인 세타. 자, 탄젠트 마이너스 세타는?
마이너스 X분의 Y.
어, 마이너스 x분의 y. 마이너스 x분의 y. 됐어요? 안 됐어요? 근데 얘가 탄젠트였잖아. 됐어요? 안 됐어요? 그래서 얘는 뭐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탄젠트 세타. 이거 됐어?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뭐야? 우리 지수함수 하면서 정리해 쌤이 안 해줬을 수도 있어. 지수함수 하면서 y축 대칭인 함수, 무슨 함수? y축 대칭 우함수 y축 대칭. 아, 정리 안 해줬나? y축 대칭. y축 대칭이니까 에프엑스랑 에프 마이너스 x는 서로 어떻다? 같다. 우함수. 우와, 우와. y축 대칭. 마이너스가 우와 사라진다. 안 잊어먹게. 우함수는 뭐, 뭐라고? 마이너스가 우와 사라진다. 됐어? 기함수. 원점 대칭. 무조건 알아야 돼, 얘는. 원점 대칭. 기함수 원점 대칭. 이 약속이야. 원점 대칭의 함수를 기함수라 하자. 안 해줬어, 이거? 마이너스가 기어 나온다. 마이너스가 기어 나온다. 기함수. 기원.
귀여워.
기함수 원점 대칭. 마이너스가 기어 나온다. 됐어요? 기함수, 다항함수에서는 다른 말로 홀함수. 홀함수. 우함수는 다항함수에서 짝함수. 됐어, 안 됐어? 그래서 혼자 있어서 기원을 하고 기어 나오면 우와 짝이 생긴다. 못 알아들었구나. 혼자 있어서 기원하는 거야, 기원. 혼자 있는 건 기함수, 원점 대칭, 기원. 그래서 기어 나와서 기어 나오면 기함수. 그래서 기어 나오면 이제 뭐다야? 우와 짝이 생긴다.
열심히 외울게요.
우와.
아, 외우지는 까먹지 말라는 거야.
우와.
외우지는 말고. 됐어요, 안 됐어요? 그래서 사인은 무슨 함수야? 어, 요건 요건 안 외워도 되고 사인은 무슨 함수야?
사인은
마이너스가 기어 나오면 기어 나오면 무슨 함수?
기함수.
기함수. 사인은 기함수. 기함수는 뭐?
원
원점 대칭. 기원 원점 대칭. 아니면 드래곤볼 본 적 있어요?
월. 당연히 없죠.
어. 드래곤볼에서 이제 모든 사람들의 기를 모아서 대자연의 기를 모아서 원기옥을 만들어. 원기옥.
우와, 갖고 싶다.
어. 어. 원기. 원기옥으로 기억해도 되고 원기. 아니면 친구 중에 원기 있어?
안경.
김원기 씨 없어요? 김원기? 어.
쉽지 않네요.
어. 자, 탄젠트 무슨 함수야?
기함수.
기함수. 마이너스가 기어 나온다. 기함수. 그럼 탄젠트도 무슨 대칭?
원점 대칭.
원점 대칭. 자, 코사인은 무슨 함수야?
와,
우함수.
우함수. 코사인은 무슨 대칭?
Y축.
Y축 대칭.
어?
됐죠? 어. 이건 지울게. 나중에 또 보여주면 되니까.
이게
아니면 쌤이 쇼츠로 올려놓을게.
아, 쇼츠.
아, 그냥 그거 실제 가로로 올라오던데요?
어?
가로로 올라오던데요?
어, 그게 이게 가로로
가로로 올라왔다고?
약간 이렇게 올라가던데.
찍으니까 쇼츠 올리려면 세로로 찍어야 돼.
오,
어, 쇼츠는
오, 신기하다.
돌려보면 되잖아.
<laughs> 맞아요.
어.
돌리면 화면도 같이 돌아가.
그치. 약간 좀 쳐봐야 돼요.
쌤, 저 나가요.
어. 어, 알았어요. 열심히 해와.
네.
어, 숙제 보내줄 테니까. 자, Y, X축 대칭했어. 그러면 이제 원점 대칭 해보자. 원점 대칭. 원점 대칭. 열심히 해와. 어. 네, 시간이 없으니까 쌤이 안 기다려주고 요거는 말해줄게. 원점 대칭 할 생각 할 수 있어요, 없어요? 있지? 그러면 이제 요 빨간 각은 뭐라고 말해야 돼? 요건 이제 말해봐.
파이 플러스 세타.
파이 플러스 세타.
돌아왔어.
이거 됐어요, 안 됐어요? 됐어요?
네.
그럼 이제 요 점의 좌표는
얼마죠?
요 점의 좌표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y. 이거 됐어요? 됐지? 그러면 사인 파이. 근데 우리 뭐도 배웠어?
플러스
어.
응?
아니 그냥 일단 이렇게 보자. 어.
아,
파이. 음. 쌤이 천천히 할게. 자, 얘 뭘지 생각하고.
x 플러스
자, 얘.
마이너스 사인
얘 뭐야?
마이너스 사인 세타
어. 일단 좌표 보면 반지름 다 일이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y 보여요? 얘 뭐야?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사인 세타. 이거 됐어, 안 됐어? 자, 얘는
마이너스 x x
마이너스 x. 얘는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 이거 됐어, 안 됐어? 됐어요? 얘는 x분의 y.
x분의 y.
음, 탄젠트
그래서 얘는 뭐야? 탄젠트 세타. 자, 여기서 알 수 있는 거 삼십 초만 줄 테니까 만들어봐. 요렇게 기함수, 우함수, 기함수 요거처럼 만들어봐. 여기서 알 수 있는 거. 쌤 쓰고 있을 테니까 만들어봐. 칸이 없네. 칸이 없어서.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뭐야? 탄젠트. 탄젠트에서 뭘 알 수 있어? 탄젠트에서 알 수 있는 거. 탄젠트에서 알 수 있는 거. 파이만큼 회전했더니, 파이만큼 회전했더니 다시 뭐가 됐대?
탄
탄젠트가 됐대.
탄젠트에 뭘 할 수 있어? 주기. 탄젠트의 주기가 뭐라는 거야?
파이다.
파이. 이거 됐어요, 안 됐어요? 그러면 파이가 의미하는 건 뭐야? 요 원에서 원둘레의 절반, 반원. 요거 됐어요, 안 됐어요?
됐어요.
됐지? 자, 됐어요. 그리고 사인과 코사인 요건 이따 또 정리할 거야. 자, 얘 보자. 요, 요 각의 크기는 뭐예요?
이분의 파이 플러스 세타.
어. 빨리 뭐가 될지 생각하고 있어. 칸이 없으니까 얘 그냥 바로 쓸게. 자, 요점의 좌표 x, y고. 자, 요점의 좌표 뭐가 돼요? 구십 도 회전시킨 거야. 그럼 요점의 좌표는 뭐로 바뀌어?
Y, x.
y, x. 요거 됐어요, 안 됐어요? 근데 이제 부호 주의해야지. 우리는 항상 부호 주의하자 했잖아. 그래서 y, x라고 하면 안 되고, 여기까지는 잘했지만 이제 다시 말해봐.
마이너스 y
마이너스 y, x. 됐어요, 안 됐어요? 지금 반지름이 일이야. 반지름이. 그럼 사인 얘 말해봐. 사인 얘는 뭐예요?
코사인 세타.
어, 사인 세타. 이거 됐어요, 안 됐어요? 자, 코사인 얘는 지금 맞은 거 아니야? 어, 사인 세타라고 하면 안 돼. 사인 세타 아니지. 못 느꼈어? 좀 천천히 하자. 빨리. 지금 몇 시야? 다시 말해봐, 빨리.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어, 코사인 세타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여?
네, 보여요.
어, 보여, 안 보여? 됐지? 자, 얘는
사인 세타.
사인 세타 아니고 마이너스 사인 세타.
아, 마이너스 사인 세타.
마이너스 사인 세타. 얘는
마이너스 탄젠트 세타분의 일.
마이너스 어, 탄젠트 세타분의 일. 탄젠트가 역수가 됐네. 탄젠트가 역수가 됐어. 나중에는 이제 코탄젠트. 됐지? 여기서 알 수 있는 거 한번 고민해보고. 자, 여기는 이제 이렇게 이분의 삼 파이.
됐어요? 여기 x, y. 음, 요점의 좌표는 뭐로 바뀔까?
Y, 마이너스.
y, 마이너스 x 이렇게 보여요? 어. 안 보이면 말해야 되고. 얘를 이분의 삼 파이만큼 회전시킨 거야. 됐죠? 어. 그러면 얘 말해봐. 얘 몇이야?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 얘는 사인 세타.
사인 세타.
얘는
마이너스 탄 세타.
마이너스
탄젠트 세타.
탄젠트 세타. 맞아? 아니지. 어. 이거 이해됐어? 안 됐어? 이게 각변환 됐지? 물론 여기 쌤이 마이너스 붙인 건 설명 안 해줬지만 여기까지 됐어요? 그럼 여기서 매번 나올 때마다 이렇게 할 수는 없잖아. 그래서 만든 게 이제 공식이야. 요거 갖고 이제 규칙을 찾아서 그 규칙을 정의한 게 공식이에요. 됐어요? 요게 원리고. 어, 만약에 공식 안 나면, 공식 생각 안 났으면 요 원리대로 하면 되고, 원 그려서 삼각형 돌려가면 돼. 그래서 뭐를 읽는 거야? 좌표를 읽는 거야. 좌표. 부호에 주의하면서. 그러면 얘 정리를 한번 해보면, 보니까 사인이 코사인으로 바뀐 것도 있고, 코사인이 사인으로 바뀐 것도 있고, 탄젠트가 역수로 된 것도 있고, 그대로인 것들도 있고. 이거 됐어요? 됐지? 그래서 이, 얘를 이제 어떻게 공식화했냐면 칸이 없네. 일단 얘 사진 찍어놓자. 칸이 없어서. 두 번째 하는 원리는 다음 시간에 보여줄 테니까 일단 요것만 마무리하고 끝내줄게. 어, 빨리 하고 가야 된다고 했으니까 좀 빨리 좀 부활하지.
아, 이제 쿨타임이죠.
빨리 좀 부활하지.
다음에는 카페인을 들고 올게요.
자, 요거 지금은 억지로 외울 필요 없어. 이제 얘를 정리해서 보니까 이렇게 있고, 됐죠? 잘 보니까 이분의 파이, 이분의 삼 파이. 여기는 파이, 얘는 한 바퀴 뭐 돌아서 내려왔다고 봐도 돼. 아니면 한 바퀴 다시 돌았어. 즉 이 파이만큼 갔어. 그러면 그대로지, 그치? 그래서 여기 이 파이. 그래서 얘를 이제 요렇게 이렇게 봐서 됐어요? 여기는 세타가 아무리 커도 예각으로 일단 생각하는 거야. 얘가. 왜냐면 얘를 가지고 만든 게 요 예각일 때 갖고 이제 정리를 한 거라서 여기가 예각이 아니어도 원을 돌려가면 되니까 결과는 똑같이 나와요. 됐어요? 그 다음에 요 n은 뭐냐면 정수야. 정수. 정수. 정수 중에서 이제 자연수를 생각하면 됐지? N이 잘 보니까 여기 이가 남아있는 애들은 사인이 코사인, 코사인이 사인, 탄젠트가 역수가 됐지. 그럼 이가 남았다라는 말은 요 n이 무슨 수라는 거야? 홀수. N이 홀수면 이제 사인은 코사인으로, 코사인은 사인으로, 탄젠트는 역수. 요거 이해됐어요? 안 됐어요? 됐어요? 그 다음에 n이 무슨 수면? n이 짝수면. 짝수면 그대로. 짝수면 사인은 그대로 사인, 코사인은 코사인, 탄젠트는 탄젠트. 요거 됐어? 됐지? 그 다음에 이제 부호. 부호 바뀐 애들이 있어. 요렇게. 부호 바뀐 애들. 쌤이 그림을 지워서 그런데 요 부호는 누가 결정하냐면 바로 여기 사분면이 결정하는 거야. 이게 얘가 몇 사인지. 이제. 근데 여기서 주의해야 돼. 이거 잘 들어야 돼. 바꾸고 부호를 읽으면 안 돼. 바꾸고 부호를 읽으면 안 되고 처음에 처음에 부호를 읽어야 돼. 처음. 처음에 부호. 이게 무슨 말이냐면 사인 사사분면 마이너스, 코사인 사사분면 플러스, 탄젠트 사사분면 마이너스. 이렇게 읽고 바꾸는 거야. 순서가. 그래야지 안 틀려. 뭐부터 한다고? 부호 먼저 결정. 부호 먼저 결정. 그래서 얘는 요 세타는 이제 뭘 결정하는 거냐면 몇 사분면인지를 결정하는 거야. 얘랑 같이 엮여서 파이 더하기 세타. 얘 뭐로 본다고? 얘가 아무리 커도 예각으로 보는 거야. 그래서 파이에서 요 그려줬던 거 기억나? 여기가 파이. 파이에서 살짝 시계 반대 방향으로 간 거야. 그래서 삼 사분면. 한 사인 삼 사분면은 마이너스, 코사인 삼 사분면 마이너스, 탄젠트 삼 사분면은 플러스. 이렇게. 요거 됐어요? 어. 지금은 억지로 외울 필요는 없어. 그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방법으로 정리해 줄 거고, 이제 자기가 이제 쉽게 할 수 있는 걸로 처음에는 이제 원리대로 해보고 그 다음에 외워서 하면 돼. 됐지? 우리 사진 찍고 정리 잘 해놔야 돼. 각, 각변환 중요하니까. 그리고 저기 숨어있는 성질도 또 다시 정리해 줄게요. 쌤. 어, 열심히들 해오고.
네.